뭐 항상 이제 루트가 있고 제곱이 있을 때는 이 안에 있는 사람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신경을 쓰면 됩니다. 예, 루트가 있고 제곱이 있을 때는요, 저 안에 있는 사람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신경을 쓰면 돼요. 그게 포인트입니다. 그런데 지금 C는 A 플러스 B 2로 나눈 거잖아. 그러니까 A가 2와 3 사이고 B가 빼기 4와 빼기 3 사이니까 두 개를 더하게 돼야 이제 A 플러스 B가 나올 거라고. 자, 그때 이제 이게 다 더해보라 그랬죠? 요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2, 이렇게 더하면 빼기 1, 이렇게 더하면 빼기 1, 이렇게 더하면 0. 제일 작은 거 여기다 쓰고 제일 큰 거 여기다 쓰고 요거를 좀 의식해서 2로 나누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러면 마이너스 1 2분의 a 플러스 b 0이 되겠죠? 이렇게. 그러니까 음수란 얘기죠. 2분의 a 플러스 b 즉 c는 0보다 작으니까 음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생각하기를 마이너스 c는 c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c는 양수가 되는 거죠. 라고까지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상태로 여기로 오면 이거 양수란 말이야. 근데 그 c에다가 루트를 씌웠다고. 멀쩡한 c보단 루트를 씌운 게 작잖아. 그러니까 c에서 루트를 씌운 거를 빼면 양수죠, 양수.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뺐기 때문에 첫 번째 줄은 있는 그대로 튀어나옵니다. 자, 두 번째 식은요. 아까 말했지만 요거는 c가 음수니까 아참, 이거 잘못했구나. 아, 미안해요. c가 음수라는 것도 살짝 까먹었네. C는 음수입니다. 요거는 양수죠? 그러니까 루트를 씌우면은 네, 그냥 뭐 이제 c보다는 조금 작은 사람, 이게 4면 이제 루트 4 하면 2가 나오니까 c보다는 조금 작은 사람이 나오는데 음수에다가 빼기를 또 하면 마이너스 해가지고 음수란 말이죠. 그래서 이쪽에 있는 이 노란색 부분은 완전히 음수입니다. 그러면 꺼내긴 꺼내는데 마이너스를 달고 꺼내라 이렇게 이제 나오죠. 자, 마찬가지로 c는 음수입니다. 근데 마이너스 1보다는 커요. 그러면 c 플러스 6은 양수가 되겠죠. 그런 상태이고요. 그 다음 요거는 또 양수이고 루트를 씌우면 원래 c보다는 굉장히 많이 작아졌을 거 아니야, 그지?
그러니까 원래 c가 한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쳐. 그럼 빼기 c는 플러스 2분의 1이야. 거기다 루트를 씌우면 2분의 루트 1로 2분의 1보다 훨씬 작아. 그러니까 6이랑 잽이 안 돼요, 이게. 그래서 얘가 분명히 마이너스를 달고 이렇게 나온 숫자이지만 양수 6에서 조금 이렇게 해봤자 얘네들 둘이 음수 다 합쳐도 이 6 못 당해냅니다. 1 빼기 1보단 큰 애니까, 0보다 작고 빼기 1보다 큰 사람이니까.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쉽게 우리가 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. 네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그리하여서 c 플러스 6에다가 마이너스 c 해주면은 6이 워낙에 우세하기 때문에 양수가 됩니다. 이거는. 그래서 이 부분은 완전히 양수이다. 그러니까 꺼내긴 꺼내는데 플러스를 붙여서 그냥 꺼내면 되겠다가 포인트죠. 빼기 c 더하기 루트 빼기 c, c 플러스 6 빼기 c 이렇게요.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없어지고 c도 없어지니까 최종 결과가 이제 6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네, 다른 거 없습니다. 루트가 있고 괄호에 제곱이 있을 경우에는 여기가 양수인지 아니면 여기가 음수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양수면 그냥 꺼내주면 되고요. 음수였다면 꺼낸 후에 마이너스를 달면 되는 것이랍니다. 이렇게 포인트를 좀 잡죠.